난 오늘도 두쫀쿠를 먹었어요. 그냥 오늘 하루가 조금은 버거웠고 조금은 달콤한 무언가가 필요했을 뿐이죠. 아침부터 세상이 유난히 빠르게 돌아가는 날이었어요. 알람 소리는 평소보다 더 날카롭게 들렸고 창밖은 맑았는데 마음은 왠지 흐렸죠. 괜히 신발끈이 자꾸 풀리고 엘리베이터는 꼭 내가 탈 때만 늦게 내려오고 말이죠. 이런 날 있지 않나요? 큰 불행은 없는데 작은 피로가 계속 쌓이는 날 말이에요. 그래서 나는 알았어요. 오늘은 두쫀쿠가 필요한 날이구나 하고요. 두쫀쿠를 처음 알게 된 건 사실 별것 아닌 영상 하나 때문이었어요. 반으로 갈라지는 쿠키, 늘어나는 속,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. 그때는 그냥 아, 맛있겠다 그 정도였죠. 그런데 한번 먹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이건 단순한 쿠키가 아니라는 걸요. 쫀득하고 달콤한데 부담스럽지 않고 먹고 나면 배보다 마음이 먼저 채워지더라고요. 조금 이상하죠. 쿠키 하나로 마음이 정리되는 느낌이라니요. 오늘도 나는 그 쿠키를 손에 들고 잠깐 멈춰 섰어요. 사실 바쁜 날일수록 우리는 잘 멈추지 않잖아요. 계속 가야 할 것 같고 쉬면 뒤처질 것 같고 나만 느린 사람이 될까봐 괜히 겁이 나죠. 그런데 두쫀쿠를 먹을 땐 이상하게 멈출 수 있어요. 아, 잠깐 괜찮아도 되겠네. 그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어요. 첫 입을 베어 물어요. 살짝 부서지는 소리가 나죠. 그리고 바로 이어서 쫀득한 속이 입안에서 천천히 퍼져요. 이 순간만큼은 오늘 해야 할 일도 못한 말도 괜히 떠오른 걱정도 잠시 조용해져요. 달콤함이 괜찮아 라고 말해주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잘 버텼다고 오늘 하루도 여기까지 온 게 대단하다고요. 사람들은 종종 행복은 거창해야 한다고 생각하죠. 행복해야 하고 인정받아야 하고 누군가에게 대단한 사람이 되어야 비로소 행복할 수 있다고 믿어요. 그런데 나는 요즘 생각이 조금 달라졌어요.
행복은 두쫀쿠처럼 손에 들 수 있는 크기일지도 모르겠어요. 잠깐 웃게 만들고 잠깐 멈추게 만들고 잠깐 나를 나 편으로 만들어주는 거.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요? 그렇지 않나요? 나는 쿠키를 먹으면서 오늘의 나를 떠올려요. 완벽하지도 않았고 뭔가 크게 해낸 것도 없고 중간중간 조금 흔들리기도 했죠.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고 도망치지 않았고 어쨌든 오늘을 살아냈어요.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 쿠키를 먹을 자격은 충분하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줘요. 요즘은 행복을 미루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이거 끝나면, 조금만 더 잘 되면, 시간 나면. 그렇게 말하다 보면 행복은 늘 다음에 있고 우리는 항상 준비 중인 사람으로 남게 되죠. 하지만 두쫀쿠는 말해요. 지금 먹어도 된다고요. 지금 기뻐해도 된다고요. 지금 행복해도 괜찮다고요. 나는 오늘도 두쫀쿠를 먹었어요. 그래서 오늘도 행복해요. 이 말이 누군가에겐 너무 단순하게 들릴 수도 있겠죠. 하지만 단순해서 좋은 날도 있어요. 설명할 필요 없는 기쁨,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만족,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아는 행복 말이에요. 그게 바로 오늘이었어요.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도 조금 지친 하루를 보내고 있다면 꼭 두쫀쿠가 아니어도 괜찮아요. 따뜻한 커피 한 잔, 잠깐의 산책, 좋아하는 노래 한 곡도 좋죠. 당신만의 두쫀쿠를 오늘 하나쯤은 먹어도 괜찮아요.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애썼으니까요. 난 오늘도 두쫀쿠를 먹었어요. 그래서 오늘도 행복하네요. 그리고 이 이야기를 당신과 나눌 수 있어서 그것 또한 꽤 괜찮은 하루였어요.